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 저녁 시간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듣기 위해서 이 가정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말씀으로 이 시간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구약성경 아모스 3장입니다. 아모스 3장 1절부터 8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아모스 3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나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이 아모스 선지자가 남왕국 유다 지역에 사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북왕국 이스라엘에 가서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반대도 많이 받았고요. 방해도 많이 받았습니다. 심지어는 네가 사는 나라에나 가서 거기서나 예언을 해라 하는 말까지도 듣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시는 대로 박해를 받으며 핍박을 받고 거부당하면서도 말씀을 전한 이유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즉 누가 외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주시는데 그 말씀을 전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이런 뜻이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그 의미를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전하라고 명령하시는데 감히 그 명령을 거역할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나는 내 의지나 내 생각이나 내 판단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여기에 온 거다. 이런 뜻으로 먼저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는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나에게 일어날지 내가 분명히 알고 있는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이것이 아모스 선지자가 북왕국 이스라엘에 가서 말씀을 전한 이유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했으니 이 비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비밀, 앞으로 북왕국 이스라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비밀을 알게 된 사람으로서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느냐? 그 비밀을 알려주어야지. 왜냐하면 패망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않고 욕심 따라 행동했기 때문에 망하게 되었다. 망할 것이다. 이 말씀인데 망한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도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비밀을 말씀해 주셨어요. 놀라운 비밀이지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앞으로 이루어질 일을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나 혼자서 그 비밀을 알고 그냥 간직하고만 있을 수 있겠느냐. 더욱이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시는데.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있고요. 하나님이 나가서 전하라고 하는데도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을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땅끝까지 가서 더 이상 갈 수 없을 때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증인이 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증인이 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저 나 혼자 예수님 잘 믿고 복받고 잘 살다가 평안하게 살다가 천국 가면 되지, 이렇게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데 전하지 않는 것은 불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밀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영원한 생명에 대한 비밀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목숨을 버리셨다는 것을 믿지 않으면, 그리고 그 말씀대로 따라 영적으로 회복되어서 성령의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대로 순종해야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고 하는 이 놀라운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이 비밀을 알고 있는 우리가 입을 다물고 있어요. 잘못된 행동이죠. 이제라도 입을 열어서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신 이 구원의 비밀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비밀을 모든 사람들에게 열심히 알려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한 열매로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며 말씀해 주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맡은 일꾼들답게 이 비밀을 모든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세워가는데 아름다운 일꾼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창세기 22장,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마지막 명령을 내리시죠. 시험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데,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명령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마지막 단계인 동시에 아브라함 스스로가 자기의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하는 계기가 되는 사건입니다. 100세에 얻은 아들, 외아들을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거리낌이 없을 정도로, 망설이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약속을 신뢰하게 된 아브라함의 믿음. 이제서야 아브라함의 믿음이 제대로 된 믿음이 된 것이지요. 이 믿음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얼마나 하나님을 믿는지를 몰라서 시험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 본인 자신이 자기 믿음이 어느 정도 성숙해져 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일꾼인지 본인도 알지를 못했어요. 이 이삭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는 말씀에 순종한 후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세상을 떠났고, 그 이삭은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게 되고, 이렇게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세대가 교체되기 전에, 아브라함의 세대가 끝나고 이제 이삭의 시대가 시작이 되는데, 그 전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아브라함에게 확인할 수 있도록, 본인 스스로 자기의 믿음을 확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이삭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더 성숙하게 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어려운 문제들을 만날 때 내 믿음이 어느 정도 성숙했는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고 합당할 정도로 성숙한 믿음인지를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을 발견하면 더 성숙해지는 믿음으로 열매를 맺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라고 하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본문 말씀, 창세기 22장부터 함께 통독을 하시겠습니다. 창세기 22장입니다. 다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이삭과 함께 돌아올 것을 아브라함이 믿었다는 것이지요. 그냥 종들에게 말로만 그렇게 한 것이겠습니까? 이 고백은 이삭을 하나님에게 제물로 드린다고 하더라도 그 이삭과 함께 돌아온다라는 것을 믿는 아브라함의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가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거짓말한 거 아니지요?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물이 이삭이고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그리고 하나님은 또 정말로 양을 제물로 준비하고 계셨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리브가 잘 아시지요? 이삭의 아내입니다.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23장입니다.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곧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에 굴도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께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고향을 떠나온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얻은 땅이 아내를 매장할 수 있는 땅, 무덤입니다. 그 무덤을 소유로 삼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이 일의 그 결말은 우리가 미리 짐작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그 조그마한 밭 하나만 아브라함의 소유가 된 그 사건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시작이 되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24장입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놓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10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 밖 우물 곁에 꿀렸으니 저녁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네 물동이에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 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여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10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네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 라반이라는 사람도 나중에 또 나오지요. 야곱이 이 라반에게 몸을 의탁하게 됩니다. 그가 우물로 달려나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이의 코걸이와 그 손의 손목걸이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감이라. 그때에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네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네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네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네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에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깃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심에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걸이를 그 코에 꿰고 손목고리를 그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을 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